안녕하십니까, 나윤테크입니다. 오늘은 어, LED TV 수리 입고돼서 LED 티비를 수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장 증상은 어, 백라이트 교체와 어, 메인보드, 메인보드 고장난 부분, 부분을 일정 부분을 수리를 진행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일단 백라이트 칩을 음, 적출하기 위해서는 렌즈를 떼어내고 렌즈를 붙였던 접착제 부분을 깔끔하게 제거한 다음에 LED 칩을 떼어내는 어, 순서로 수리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립 과정은 LED 칩을 붙이고 LED 칩을 붙이고 다시 렌즈를 붙이는 그런 작업이 진행되겠습니다. 일단 LED 렌즈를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접착제를 붙였던 부분을 말끔하게 제거해 주시고요. LED 칩은 드러내 주시면 됩니다. 핫플레이트는 제가 직접 자작한 것이고요. 음, 가정용 램프에 있는 LED 칩이 나간 경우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한 칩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네, LED 칩과 렌즈를 떼어내는 방법이고요. LED 바 하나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업은 LED 칩을 이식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ED 칩을 이식하는 방법은 크림 solder를 사용해서 칩을 얹은 다음에 hot plating 하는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디스펜서를 이용한 크림 solder가 도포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수리 방법은 동일한 LED 바가 있으면 LED 바로 교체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Hot plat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칩을 살짝 한번 눌러주, 눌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LED 칩 이식이 완료되었고요. 모듈 하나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칩 제대로 얹었고요. Hot plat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LED 램프나 뭐 티비 백라이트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동일한 방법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
가정용 LED 램프의 경우에는 LED 칩만 이식하면 작업이 끝나고요. 백라이트, 티비 백라이트나, 아, 티비 백라이트나 엘씨, LED 모니터 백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렌즈, 확산 렌즈를 붙여주는 작업이 추가됩니다. 본 칩은, 어, 삼공삼공 칩에 플러스 마이너스 크기 반대로 되어 있는 작은 쪽이 플러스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칩 교체, 칩 이식 작업 완료되었고요. 두 개의 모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네, 총 여섯 개의 칩이기 때문에 삼십육 볼트가 인가됩니다. 삼십육 볼트, 네, 정상적으로 삼십육 볼트 인가되고요. 다음 모듈입니다. 네, 잘 점등되고요. 삼십육 볼트. 가정용 엘이디 치, LED 램프의 경우에는 요 작업이면, 어, 램프가 수리가 완료되는 거고요. 티비 같은 경우에는 확산 렌즈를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상은 엘이디, LED 모듈의 LED 칩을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나윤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